네가 보이더라. 위도우 미러전 할 때 상대 위도우가 갑자기 앉으면 잡기 힘들던데 팁 있나요? aim을 아래로 내리세요. 간단함. 근데 위도우 미러전은 솔직히 말해서 감이야, 감. 감으로 하는 거임. 앉기 전에 잡으면 되던가 아니면은 앉는 걸 예측을 해서 쏘던가. 저는 aim을 보고 따라가서 쏘는 게 아니라 저는 모든 그 사람의 moving을 예측해서 쏜단 말이에요. 뭐 아나는 이 moving, 젠야타는 저 moving 예측해서 쏨. 쫄면 안 돼.
라인 자리야 젠야타 루시우.
쟤네 위도우 있어.
My gift to you.
What? 이러면은 젠야타 잘랐어.
아, sorry.
아, 괜찮아.
도시오
자리야 자방 빠짐.
Où en étais-je?
루시우 컷. 됐다.
Nice.
Nice 1배.
야, 그래도 한 건 해줬다 나. 이제 막아.
오.
올라리야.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뭔데 위도우 궁이 벌써 잔디야.
자리야 자방 빠짐.
나이스.
야, 존나 아픈데? 뭐?
위도우 봐줘야 되는데 이거.
좀 있으면 궁
아우 야.
위도우 먼저, 위도우 먼저.
차니까 천천히 해볼래?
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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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커. <clears throat> 해평 먹고 감.
우리 궁 2개 차거든? 생존 위주로만 해봐.
아님 살아있나?
살아있어.
아, 안 아,
Now you have my attention.
아?
뭐이구나.
죽었어?
굉장히 먼데? 아나님, 나 heal 주면서 뽕 주는 식으로 해봐.
우리 정면으로 나왔어, 나.
위도우 잡아놨나?
이거 거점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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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 자리야.
야, 너무 아파, 자리야. 아, 이거 도와주고 싶.
자리야, 개피. 할만한데?
자리야 때리는 중.
어, 애쉬가 해줬다.
거점에 라인. 라인 반피. 거점 맞아요, 이제.
비벼줄 사람 거점.
거점 맞아야 돼.
우리
저 버티는 중, 저 버티는 중.
어, 뭐야?
라인 얘 망치 돈다.
우찌 알아?
루시오 먼저 거점에 루시오 야타님. 아, 얘 망치 있는데?
와우.
저 좋아하는 달아주셔야 되는데.
위도우 빠꼬순데?
까비, 까비.
범접할 수가 없다 내가.
어이, 어이. 이거 상대 망치 있거든요? 상대 망치 있어요. 자탄도 돌겠다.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나장은 돌겠다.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중간에 이거 젠야타.
망치 있다.
안돼, 누웠다.
라인 1벤, 라인 1벤. 이쪽 2층 위도 보는 중. 위도 필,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아,
나이스.
거점 비비는 중.
비비는 중. 초월 없는 젠야타, 초월 없는 젠야타.
Now you have my attention.
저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라인 볼게요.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라인 컷. 자리야, 자리야. 따라갈까?
자리야, 자방 없는 거.
따라가자, 따라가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나님 뒤에 일 한 번만요.
상대 자리야 자탄 썼어요?
썼어.
자탄 안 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고 망치도 빠지고 초월도 빠지고.
랠리 돌겠다, 랠리. 비트랑. 아, 비트는 안 돌겠다.
어우야.
오, 나이스.
정면에 젠야타.
개 잘하는데?
Locked and loaded.
개 빠꼬순데?
젠야타 헬핀데. 까비. 힐 밴 잘 넣었는데.
까비.
안되겠다. 나도 빡게 만다.
상대 비트 돌겠다, 이거.
자리야, 방. 자방 빠지고.
<clears throat>
정면, 정면, 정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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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로피오 피, 로피오 피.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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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자리야, 아, 프리 본중, 프리 본중, 브리테, 브리테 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실, 자리야 보실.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정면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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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뒤져 그냥.
Rien ne peut plus m'arrêter. Allez, montre-toi.
뒤져.
나이스.
Ça pique, n'est-ce pas?
온다, 2층으로.
뒤져.
이거 땡겨도 될 것 같은데?
오.
아니야, 아니야. 무리야, 하지 말까, 그냥. 가만히 있다.
뒤져. 와우.
이거 자리야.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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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I needed that.
야야야야.
이거 다 잡을래, 앞에? 아, 안 되겠다.
자탄 있다.
되겠구나.
우리 좀 많이 앞에 있어. 우리도 지붕으로 옮겼어.
이거 저 없이 하셔도 됨. 제가 위도우 잡고. 데려간다?
우리 다 앞으로 당겼다.
나 빠질게, 나 빠질게. 나 빠질게요, 거점 쪽으로.
나도 빠져.
아, 위도우 반피.
2층으로 다 옴. 위도우도 2층.
2층, 2층, 2층. 얘네 라자궁에 비트 초월 다 했을걸? 6궁일 거예요, 아마.
아, 쏘리.
괜찮, 이거 자방 빠짐.
위도우 어딨어요? 망치 받았고.
와, 여기 있는데 터져.
Où en étais-je?
위도우 어딨지? 위도우 서브다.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야, 라인이 나밖에 안 막아.
프리, 프리, 프리.
알아서 싸워.
프리 봐봐, 프리 봐봐, 프리 봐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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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싸우면 개이득임.
프리 개피. 프리컷, 프리컷.
자리야.
Watch time.
라인 볼게.
The enemies of Talon will be eliminated.
루시우, 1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정면에 위도우.
힐 한 번만.
I need healing.
상대 레킹볼, 상대 자탄 비트.
No one can hide from my
3탱.
맞음.
regard.
어, 야, 호빵은 너무했다.
위도 1층.
2층에 레킹볼.
<clears throat>
위도우는 정면이고 다 2층.
위도 저기 안에, 기와집 안에.
지붕 안에.
위도 물러감.
있을 핀데, 까비.
위도 나한테 어그로 끌렸다. 이거 저 빠질게요, 이제.
컷. 젠야타 아래. 나이스. 초월 뺐다.
<clears throat> 밟아, 밟아, 밟아.
하하하하.
3층에는 아마? 건물 내가 봐주고 있어.
원숭이 짤.
아, 잡았네. 얘 위도 잡았나?
디바 뒤에 들어오는데?
위도 맨 처음에 잡았.
디바 있다. 그다음에. 터치자.
대화피 대화피. 노노노노노.
1피야, 한 칸.
위도 빠졌다.
Here it comes.
솜브라 거점에 우리 아나 피 좀.
La veuve tisse sa toile.
괜찮아.
아나 컷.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Nerf this!
나이스. 와. 누구냐, 페가수스. 잘하는데. 아닌가, 내가 존나 못하는 건가. 누구지? 근데 상대 위도도 잘해요. 그 잘한다는 게 그냥 에임이 좋다 라고 볼 수 있죠.
One shot, one kill.
진짜 잘하는 이제 딜러들은 좀 많음.
I'm ready to kill.
프로판에 있지. 제가 진짜 위도우 하나만 위도우 하면서 상대하기 제일 어려웠던 제일 세 명이 누구냐면 카르페님, 사야님, DM님. 이렇게 딱 세 명 있음. 잘하는 위도우 프로필 볼 때 단처, 목처, 10분당 치명타, 그 다음에 치명타율, 명중률 뭐 이런 것들.
위도우 2층. 뺐다. 나 왼쪽 2층으로 넘어갔다.
저 왼쪽 2층 뛸게요. 저 너무 탱커 돌았어요 저희.
거점 밟는 중. 애들 앞으로 땡긴다.
어.
한 칸 먹겠다.
루슈.
루시 루시 루시.
필, 루슈 필.
아, 안 된다. 자리야
나 밀렸다.
피 먹을 수 있어.
자리야 잡아먹고. 나 이거 왼쪽 2층 한번 다시 갈게.
Back.
프리, 프리 보조, 프리 보조, 프리 보조, 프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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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이거 잡자. 어? 위도 볼게요, 저.
자리야 자방 빠짐. 돌진 조심.
아, 이거 안 되네. 위도 오른쪽 2층. 얘 호 없어.
자리야 이거 혼자.
어우야.
밟으면은 먹을.
위도 필. 위도 진짜 필인데?
정우?
나이스.
<clears throat> 바로 가자.
정우도 잘하지. 정우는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거점 바로 밟을게.
우리 한 명 좀 많이 멀어. 2층에 한조거든요.
아, 그래?
한조 개피, 한조 개피. 되겠다.
나 궁 돌았어.
한남피, 한남피.
한조
오케이, 오케이.
한조 컷, 한조 컷.
주방 빠짐.
아, 야타 개핀데.
자리, 자리, 자리. 자리 계속 보는 중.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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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진짜 필!
힐 맞고 있어.
위도 어딨지? 오른쪽 아래 있다, 위도. 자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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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타.
어.
위도 컷. 에이, 자타! 온다!
오.
파이님을 못 만나봤어, 내가. 내가 파이님.